여러분 안녕하세요. 또 한 주가 이렇게 굉장히 빨리 지나갔습니다. 한 주 어떻게 지내셨나요? 네. 어, 지난주는 약간 봄날같이 따뜻하다가 또 비도 왕창 쏟아지고 또 갑자기 추워졌죠. 예, 여러분 모두 감기 조심하시고요. 저희 수업은 이제 거의 막바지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어, 배덕자 다음에 데미안이거든요. 그 데미안이 끝나면 우리 수업도 이제 기말고사를 치르고 끝이 나게 됩니다. 여러분 조금만 더 힘을 내시고요. 좀 제가 지난 시간 이 교시 너무 많이 길었죠. 그래서 이번에는 조금 간단하게 어, 수업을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최대한 아주 짧게를 목표로 합니다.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만요. 예, 가보죠. 지난 시간에 이제 이 부분을 보여드렸는데 어, 계속해서 공간 이동이 소설 속에서 나타나기 때문에 이 부분 한 번 더 상기하라고 보여드리고요. 그 다음에 인물도 마찬가지 그대로. 혹시 기억나시나요? 네. 그 여러분들이 이제 이번에 한 과제를 봤을 때, 어, 뭐 여러 유형이 있었는데, 어, 이제 예를 들어서 두 장을 썼는데 한 장 반을 줄거리를 <laughs> 쓴 학생들이 좀 있었어요. 네. 그리고, 어, 이제 알리사나 미셸 중에서 선택해서 나와 좀 더 닮은 인물을 쓰고, 만약에 정 없다면 그 인물들을 비판하고 내 성격을 설명하라고 했는데, 이제 그 일단 알리사와 미셸은 내, 나랑 다르고 나는 그냥 나를 설명하겠다. 이런 어, 네, 어쨌든 네, 보기로 하죠. 그 다 기억이 나는지 모르겠네요. 네. 아, 제가 방금 전화가 와서 예, 까먹었었는데 그 과제 얘기 했었죠. 죄송합니다. 네, 어쨌든 그, 어, 이제 줄거리를 쫙 이렇게 한 장, 한 장 반 정도 적고 <laughs> 자기 얘기를 그러지 마세요. 네. 근데 대부분의 학생들은 이제 열심히 잘 해주셨고, 또 제가, 어, 이게 사실 뭐 자기소개라는 게 본인의 어떤 환경이라든지 본인의 뭐 세세한 생각을 막 드러냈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수업 후반부에 본, 여러분들을 소개한 부분 말고 이제 알리사나 미셸을 자기에 빗대어서 깊이 있게 해석한 부분만 짧게 짧게 다룰 거거든요. 그런데 그런 부분들을 막 읽으면서 지금 갑자기 생각나는 게 알리사 본인은 어떤 학생은 이제 알리사와 미셸 둘 다 자기는 아니래요. 그래서 이제 비판하는 글을 썼는데 첫 부분에 알리사는 미친 사람 같다 이러는 거예요. 근데 이게 그녀는 미친 사람이다 이렇게 썼어야 됐는데 오타가 났어요. 그녀는 <laughs> 미친 사람이다. 그래서 제가 한참 웃었습니다. 정말 그렇게 어, 진심으로 쓴 건 아니겠죠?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여러분들의 어, 뭐 속 깊은 이야기도 제가 들었고, 아니 읽었죠. 읽었고 또 사실 어, 군대 갔다 오면 좀 사람이 된다고 하잖아요. 저희 친오빠도 그랬거든요. 사이가 정말 안 좋았어요. 중학교 때부터 고등학교 그리고 저희 오빠가 군대 가기 전까지 사이가 극도로 나빠서 어, 거의 이 년, 삼 년을 눈을 안 마주치고 한 집에 살았던 것 같아요. 어, 너무 저를 많이 괴롭혔어요. 막, 어우, 생각만 해도 싫은데. 근데 군대 가서 사람이 완전히 바뀌더라고요. 막, 막 산, 해병대 나왔거든요. 산 꼭대기에서 뭐 이렇게 추운 날, 어, 그때가 한 가장 추운 그 시기였던 것 같아요. 일월 정도, 일, 이월. 어, 편지를 쓴다 이러면서 저한테 군대에서 쓴 편지를 막 휴가 때 나와서 주지를 않나. 그 후로도 뭐 자기 속옷 스스로 빨아입고 뭐 이런 것들부터 부모님에 대한 생각, 이 세상에 바, 세상을 바라보는 시선, 그리고 자기에 대한 인식 모든 게 굉장히 많이 바뀌더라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중에도 이제 남학생들이 굉장히 많은데 남학생들 그래서 정말 빠지지 않는 게 군대 얘기입니다. <laughs> 네. 저도 참 흥미롭게 읽었고 그런 기억들이 굉장히 어, 자신을 단단하게 해주었다는 것에 뭐 제가 체험은 못 해봤지만 간접 경험으로 어, 공감을 많이 했고요. 또 여자 학생들 같은 경우에도 어, 뭔가 자, 자신의 어떤 그 살아온 삶의 우여곡절이 나름대로 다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어떻게 극복해서 지금의 내가 되었는지 그런 것들을 좀 저도 함께 공감하면서 어, 읽을 수 있어서 되게 좋은 어떤 경험이었습니다.
그래서 배덕자를 조금 더 깊이 있게, 이 과제는 이제 후반부에 좀 다루기로 하고, 배덕자를 깊이 있게 이해하는 시간을 함께 생각, 그, 가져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것은 미셸이 그 보여주는 사랑의 양상이 어떤지. 두 번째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것은 욕망과 도덕 이 두 개가 과연 어, 극단적으로 배치되는 것인가 아니면 같이 갈 수 있는가에 대해서도 함께 생각해보고, 또 욕망을 추구하는 삶이란 무엇인가, 도덕을 추구하는 삶이란 무엇인가를 고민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배덕자와 도덕자는 과연 누구인가, 어떻게 해야 도덕적인 사람이 될 수 있고 어떻게 하면 배신 때리는 <laughs> 사람이 될 수 있나, 배덕자로 불리게 되는가, 이런 것들을 함께 다루겠습니다. 일단 미셸이 보여주는 사랑, 여러분들이 대부분이 어, 지금 보니까 단정 짓고 있어요. 미셸은 마르슬린을 사랑하지 않는다. 근데 또 어떤 학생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미셸은 마르슬린을 사랑했다. 사랑하지 않은 건 아니다. 하지만 자기 자신을 더 사랑한 것 아닐까? 이렇게 딱 쓴 아이 친구들이 있거든요. 근데 제 생각에도 그 후자가 더 맞는 것 같습니다. 마르슬린을 사랑하지 않았다기보다 자기를 너무 사랑하고 자기를 아낀 거예요. 어, 제가 보기에는 조금 미숙한 어떤 자기의 성향이 아니었나라는 생각도 듭니다. 이게 건강하려면, 어떤 학생들도 이런 얘기 써줬는데, 건강하려면 극단에 치우치지 않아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중도가 항상 필요하고 중요한데, 이 미셸도 그렇고 알리사도 그렇고 약간 앙드레 지드의 실험적인 어, 소설의 인물, 장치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따라서 여기 일 번 제목에서도 나와 있듯이 마르슬린을 향한 사랑이 어떻게 어, 시작되고 어, 그 변경되어 갔는지를 한번 보죠. 처음에는 사랑이 없었어요. 처음에는 사랑이 없었고 연민, 의무감, 어, 아버지에게 큰 기쁨을 드리기 위해서 어떤 의무로, 아빠에 대한 의무로 결혼을 했고, 그녀와 키스를 나누면서 뭔가 그 연민을 느꼈다라고 하고, 그리고 이 그녀의 지극한 보살핌, 그녀의 사랑만이 나를 살려주었던 것을 나는 안다 라고 말을 하죠. 분명히 알고 있어요. 감사를 느끼고 있어요. 그런데 그 다 이 첫 부분 그 부분에서 나오는데, 이 미셸이라는 사람은 애초에 누구에 대한 어, 막, 어, 굉장히 뜨거운 감정을 느끼지 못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본인이 무엇을 생각하고 느끼는지 잘 모르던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친구들에게도 진한 우정을 느낀 적이 한 번도 없었다라는 비슷한 문구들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마르셀린을 향한 어떤 사랑이 있었겠습니까? 처음에 결혼할 때. 그런데 새로 태어난 후에 뭔가 사랑이라는 거, 어, 뜨거움, 열정, 막 욕망 이런 것들을 느끼게 됐고 어떤 아내에 대한 감정도 다시 생각해 보게 된 거죠. 네. 어, 그런데 아내에게는 그 태어, 다시 태어난 원문으로서의 나를 보여줄 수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나의 이제 어떤 본능적 욕망과 맞닿아 있지 않는 대상이었어요. 애초에. 그래서 어, 마르슬린을 향한 어떤 어, 감정과 그 아이들, 미소년에게 느끼는 감정 혹은 어, 진짜 자기가 사랑한다고 느꼈던 그런 대상, 여기선 미소년으로 나오죠. 그 대상에 대한 어떤 감정이 조금은 달랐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그, 어, 약간 좀 방탕하게 어떤 이제 다른 여자랑 그 이름이 뭐죠? 목티르, 목티르 맞죠? 네, 목티르랑 이제 한 방에 가서 막 그런 게 있는데, 어, 그런 어떤 소위 본능적인 욕망에 따르는 그런 감정이랑 마르셀린을 향한 그 감정은 종류가 다르죠. 자기가 태어나, 다시 태어나기 전과 후의 감정이니까 완전히 그 차원이 다릅니다. 어쨌든 의무감, 연민, 감사로 시작해서 이쪽에 보면 우리 재미가 약간 덜했을 것 같다. 성가시게 느꼈다. 여기 보세요. 마르셀린이 사랑했던 남자, 그녀가 결혼했던 남자는 나의 새로운 존재, 원문이 아니라 더 씌어진 무언가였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자기를 가식적 혹은 그 이전의 어, 삶을 보여줄 수밖에 없었고, 그래서 모든 것, 여러분, 여러분도 나의 모든 거를 보여줄 필요는 없지만 어, 솔직하게 나를 표현할 필요는 있거든요. 그런데 어떤 사람 앞에 가면 내 솔직한 모습이 잘 안 나와요. 그런 사람이랑 깊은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까? 절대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류의 어떤 관계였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나는 내 힘을 보여주어야 했다. 보호하기 위해서 말이다. 보호 의무감 이런 것들. 그리고 몸 안으로 들어가자 그곳에서 살고 병이라는 것이 낙인 찍고 그를 더럽혔다. 그녀는 폐물이 되었다. 그녀가 비생명적이라고 생각한 거죠. 자기가 굉장히 두려워하고 무서워하는, 혐오하는 그런 존재로 변해버린 겁니다. 내가 그녀를 사랑한 것은 사랑을 하긴 했어요. 그런데 그 미소년들을 향한 사랑과는 달랐어요. 왜냐하면 그녀 고통을 치유해주기 위해서 사랑했거든요. 맹세하지만 나는 그녀를 열렬히 사랑했다. 인간 내부에는 얼마나 상반되는 정열과 사고와 함께할 수 있는가 정말 공감합니다. 네, 이 부분. 여러분들이 굉장히 일관되고 합리적인 것 같죠? 절대 아닙니다. 세상은, 세상은 더더욱 아닙니다. 혼동 속에서 인간은 살아갈 수밖에 없고, 어, 백 퍼센트라는 것은, 어, 절대 있을 수 없습니다. 제가 절대라는 말을 거의 안 쓰거든요. 생활하면서 뭐 그리고 연구하면서 강의하면서 뭐든지 절대라는 말을 안 쓰는데 언제 절대라는 말을 안 쓰냐면, 아, 절대라는 말을 쓰냐면 그 절대라는 것은 없다라는 말을 쓸 때 <laughs> 절대라는 말을 씁니다. 절대 이 세상에 백 퍼센트 확신, 절대적으로 라는 개념은 절대 없습니다. 네, 이럴 때 쓰는데 이제 여러분들은 대학생이니까 제가 하는 말을 이제 이해하리라 생각하고 말하는 거예요. 제가 중학, 중학생, 고등학생한테 이렇게 얘기하면 이 쌤이 약간 돌았나? <laughs> 이런, 이런 반응들이 막 오더라고요. 욕망과 의무감 사이의, 어, 갈등을 많이 느끼게 됐죠. 네. 결국은 마르셀린을 향한 사랑은 의무적 사랑이었다고 볼 수 있고, 어, 다른 이들을 향한 사랑은 어떤 자유로운 사랑 혹은 욕망으로서의 사랑, 본능적 사랑, 네, 본, 본능적 사랑이었다고 볼 수가 있겠죠.
네, 그러니까, 네, 그리고 바로 이 본능적인 사랑 나옵니다. 미소년을 향한 사랑 보시면 아까와 완전히 달라요. 아까 이 전 슬라이드 다시 한번 이렇게 여러 번 항상 이 프린트 하고 계시죠? 네. 얘는 누구냐면 그, 어, 영화 포스터예요. 네, 영화거든요. 제목이 뭐죠? 기억이 안 나네요. 네, 이놈의 기억력. 그 어쨌든 왼쪽 슬라이드, 그 이전 슬라이드 보시면 의무감, 연민, 감사, 보호, 의무감, 정적, 어, 책임 이런 게 있거든요. 알리사를 수식하는 용어들과 굉장히 유사하죠. 그게 바로 마르셀린을 향한 미셸의 사랑이었다고 볼 수 있죠. 그런데 여기 한번 보세요. 미소년을 향한 사랑은 어때요? 기쁨, 관능, 육체의 흥분, 쾌락, 건강입니다. 누가, 누가 느꼈던 거라고요? 미셸. 미셸이 누구에게? 미, 미소년에게 느꼈던 그런 어떤 사랑의 종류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아까는 의무적 사랑이었지만 여기서는 본능적 사랑이고, 어, 어, 제롬의 마지막 그 작품 마지막쯤에 어, 추구하게 된 그런 사랑의 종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벨과 어쩌면 가장 닮아 있다고 볼 수 있죠. 아벨. 음. 아, 그는 얼마나 건강한가. 이거 계속 나오죠. 내가 그에게 반한 것은 이것이다. 뭐다? 건강이다. 이 작은 육체의 건강은 아름다웠다. 나는 바시르의 새빨간 아름다운 피를 생각했다. 바시르가 아무리 호감 가는 소년이라고 해도 이제는 벌써 너무나 잘 알고 있었다. 그래서 식상해졌다. 나는 항상 새로운 것을 추구한다. 두근거리는 거. 어, 그런 것들을 지향한 거죠. 나는 너무 피로하고 고통스러워서 그들을, 그 아이들을 바라보는 일 외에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다. 그들의 건강한 모습이 나를 치유해 주었다. 그날부터 목티르는 내가 가장 좋아하는 아이가 되었다. 여러분들이 아마 읽었기 때문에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난 시간에 제가 작품 줄거리 함께 보면서 다 이야기 나눴던 부분이고요. 또 미셸이 보여주는 사랑, 이게 결국은 그 미소년에 대한 사랑과 가장 유사합니다. 보면 사랑의 대상, 무엇을 사랑하냐면 얘는 이 미셸은 아이들을 사랑했다기보다 아이들이 가진 이런 특성들을 사랑했다고 보는 게 더 맞을지도 몰라요. 그리고 앙드레 지드도 이거를 더 의도했을 것 같아요.
욕망, 본능, 위험, 즐거움, 사치, 기쁨, 무계획, 무질서, 감각, 관능, 혐오, 흥미, 방랑 이런 것들을 어, 좋아했고 경멸하는 것은 반대로 인습, 역사, 문학, 예술, 속박, 공포, 구속 이런 것들. 그리고 정직, 노력, 윤리, 도덕. 그렇기 때문에 사랑의 양상이 어떻게 드러나냐? 동성애, 아동성애, 경영. 그러니까 지금 현대, 아, 현 사회에서 어, 배덕, 덕을 배반하는 거 혹은 덕이 아닌 거라고 칭해지는 모든 것들을 사랑하게 됩니다. 네. 음, 물론 저는 이게 나쁜 쪽으로 이제 기울어지면 굉장히 범죄가 될 <laughs> 가능성이 많거든요. 그리고 한 사람의 어떤 육신과 육체와 정신을 망가뜨리는 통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실제 여러분들의 삶에서 막 갑자기 마약하거나 이러면 안 됩니다. <laughs> 네. 그런 것들을 실천하지 절, 실천하면 절대 안 되고, 다만 아까도 얘기했듯이 뭔가 이런 극단적인 인간 유형을 실험적으로 어, 보여주었다고 보면 돼요. 그리고 항상 어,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 인간이 사는 곳은 다른 사람과의 관계가 반드시 필요한 곳이기 때문에 어, 나만의 어떤 감정이나 나만의 생각을 어, 그러니까 나의 생각을 말을 말할 수 있고 표현할 수 있고 내 생각을 가져야 되는 건 맞는데 그거를 극단적으로 어, 추구하면 이제 다른 사람과의 관계 형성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다. 저는 그냥 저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어, 자기 주관이 있는 삶을 살되 다른 사람과의 어떤 소통도 그 잘 되는 삶을 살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 얘기죠. 결, 경험의 위험성 그 자체에 마음이 끌렸다. 경영, 여러분들 중에 부모님께서 이제 사업하신 분들 계실 텐데 사업, 개인 사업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한 번은 망합니다. 굉장히 어, 위험한 만큼 수익도 보장이 될 가능성이 크고 또 개인의 책임감을 오히려 더 많이 요구하기 때문에 그만큼 어, 성취감도 굉장히 높고, 이 미셸도 마찬가지로 농장을 경영하면서 그 사람들을 꾸리고 뭔가 계획하고 그런 것보다 경영, 경영의 위험성 자체에 마음이 끌렸다 이렇게 말하거든요. 그리고 나 스스로 명령하고 지배하는 것. 그래서 나는 경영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또 지출을 할 때마다 수입을 늘려야 한다고 생각하면서도 또 내 마음 속에서는 이 막 무계획적인 지출을 하는 거예요. 그게 더 짜릿하고 어, 기분이 좋다 이거죠. 저랑 비슷하죠. <laughs> 여러분들도 비슷한 학생 꽤 있을 텐데, 근데 이게 참 굉장히 무서운 발상입니다. 네. 지출만 계속하게 되면 이제 그지가 되는 거죠. 밤과 야만적인 생활과 무질서에 취하여 이슬에 젖고 흙투성이가 되어 나뭇잎을 온몸에 뒤집어 쓰고 돌아왔다. 네, 짐승, 뭔가 야, 야생마 같은 느낌 많이 듭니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용기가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게 가능했던 거 아닌가 그런 생각도 좀 들고요. 네, 여러분들 그 좀 쉬고 다음, 어, 이 교시에 만나 뵙도록 하죠.